샬롬, 오늘의 말씀지기 라태화 간사입니다. 토요일은 늘 조회수가 작은데 오늘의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풍삶 독자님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으로 풍성한 주말 되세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불의한 청지기에 대한 비유로 제자들을 가르치십니다. 불의한 청지기는 주인의 소유를 허비하다가 쫓겨날 위기에 봉착합니다. 아, 그는 진로를 고민하다가 나름대로 묘안을 떠올립니다. 주인에게 빚진 자들을 일일이 불러서 그들의 빚을 감면해 주는 것입니다. 올리브유 백 통을 빚진 자에게는 서류에 오십 통이라고 고쳐주고 밀가루 백 가마를 빚진 자에게는 팔십 가마로 고쳐줍니다. 주인에게 쫓겨나더라도 빚을 감면받은 자들이 자신에게 호의를 베풀어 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놀랍게도 주인은 이 청지기의 행위가 지혜롭다고 칭찬합니다. 이 말씀은 마치 불의를 권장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의 비윤리적인 방법을 본받으라는 것은 아닙니다. 이 세대의 아들들이 빛의 자녀들보다 더 지혜롭다고 하십니다. 이 세대의 아들들은 세속적인 사람들을, 빛의 아들들은 하나님을 따르는 영적인 사람을 의미합니다. 이 말은 세속적인 사람이 오히려 영적인 사람보다 지혜롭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세속적인 사람의 지혜를 칭찬하시며 영적인 사람도 그들만큼 지혜로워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어, 영적인 것을 추구하는 사람이 꼭 세상에서 모두 지혜로운 것은 아닙니다. 세상 물정을 모르는 경우도 많습니다. 오히려 영적인 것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용서를 핑계로 더 게으를 수도 있습니다. 자기 책임을 다하지 않고 무책임하기도 합니다. 그런 면에서 비유 속의 주인은 불의한 청지기가 제 앞가림하는 것을 칭찬하는 것입니다. 어, 십 절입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그러므로 주님이 맡기신 일이라면 그것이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충성해야 합니다. 세속적인 사람들이 자기 일을 프로페셔널하게 해내는 것처럼 우리도 주님이 맡기신 일을 최선을 다해 지혜롭게 감당해야 합니다. 그것이 충성입니다. 어, 제가 문서출판부에서 주로 하는 일은 원고를 교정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일의 특징이 아무도 몰라준다는 것입니다. 제가 아무리 엉망인 문장을 고심해서 잘 다듬어 낸다 해도 그것을 알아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것이 편집자의 숙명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단어 하나, 조사 하나 다듬는 것에 충성을 다하자고 다시금 다짐해 봅니다. 아무도 몰라줘도 주님은 다 아시기 때문입니다. 작은 일에 충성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샬롬.